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한국사회 이해, 우리 역사 부분을 계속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할 내용은 이제 삼국시대와 남북국 시대에 대한 내용들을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삼국시대인데요. 삼국은 나라가 세 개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백제, 고구려, 신라 이 세 나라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백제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백제는 주몽의 아들인 온조라는 사람이 한강 근처로 내려와서 나라를 세웠습니다. 이 백제, 신라, 고구려 중에서 가장 먼저 발전한 나라가 됩니다. 여기 이제 가장 유명한 왕의 이름은 이제 근초고왕이고 4세기 백제의 왕인데 이제 남해안까지 영토를 확장했다. 그러니까 가장 큰 영토를 가지고 있었죠. 그리고 중국과 일본 지역과도 활발하게 무역을 했다라는 겁니다. 주요 문화재는 뭐 이름을 기억하시면 좋겠죠. 뭐 여기 금동 대향로나 뭐 금제장식 아니면 정림사지 5층 석탑 같은 이런 문화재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백제 같은 경우는 문화가 좀 발달이 많이 돼서 일본으로 건너간 것들이 또 많습니다. 그리고 화려하고 섬세한 문화를 발전시키기 위해서 일본의 발전에 많은 도움을 주었다는 거죠. 그래서 문화를 많이 발전시켜서 일본에도 문화를 많이 알렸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고구려입니다. 고구려는 이제 그 위쪽, 그 우리 나라의 한반도 위쪽에 있는 나라였는데 이 나라를 세운 사람은 주몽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동명성왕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압록강 부근에 나라를 세웠습니다. 이 사람은 이제 활이라고 돼 있는데 활을 잘 쏘는 기로 유명한 왕이었죠. 그리고 두 번째는 소수림왕인데 소수림왕은 이제 불교를 받아들여서 했고, 그리고 태학, 교육기관을 설립해서 고구려 전성기 가장 잘 되는 나라 그 기간의 기틀을 마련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광개토대왕은 이 왕도 유명한 왕입니다. 이제 영토를 넓혀서 가장 넓은 땅을 차지한 왕이 됩니다. 그래서 광개토 대왕릉 비에도 이런 내용이 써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장수왕이 있는데 장수왕은 수도를 평양 쪽에 있는 평양성으로 옮겼고 한강 남쪽을 차지한 후에 백제와 신라를 좀 위협한 그런 왕이 되겠죠. 그리고 살수대첩이라는 전쟁이 있는데 이 고구려의 장군인 을지문덕이 중국의 이제 수나라 군사들을 살수라는 이 청천강으로 유인해서 작전을 펴서 큰 승리를 거둔 전쟁이 살수대첩이 됩니다. 이 고구려의 주요 문화재들은 이제 광개토 대왕릉비, 아니면 무용총의 수렵도, 수산리 고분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신라에 대한 내용인데요. 신라는 이제 그 우리 앞에 있는 나라들도 똑같지만 이 나라를 세운 사람이 박혁거세라는 인물입니다. 이제 이 인물이 경주 지역, 지금의 이제 경주죠. 경주 지역에 나라를 세웠고 세 나라 중에서 가장 늦게 국가로 성장을 했습니다. 여기 이제 유명한 왕들이 있는데 법흥왕 같은 경우는 이제 왕권, 왕의 권력을 좀 강화했고 이제 불교를 받아들여서 신라의 기반을 만든 왕입니다. 그리고 진흥왕은 신라 전성기, 가장 이제 잘 될 때의 왕, 가장 이제 나라가 좋을 때 이제 한 왕이죠. 한강을 확보합니다. 보통 이제 그 세 나라의 전성기라고 하면 한강 근처를 이제 차지한 나라들이 되겠죠. 네, 삼국 통일 기반을 마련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진흥왕 순수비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화랑도라는 게 있는데 이 진흥왕이 이제 귀족과 평민 청년들로 구성된 화랑도를 국가 조직으로 만들어서 이제 나라를 이제 뭐 잘 운영할 인재들을 이제 길러냈습니다. 그리고 주요 문화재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런 게 있고 첨성대도 있죠. 유명한 이제 첨성대가 있는데 동양에서 가장 오래된 천문대가 되겠습니다. 하늘을 관측하는 겁니다. 그리고 신라의 가배라는 게 있는데 한가위라고도 불리는 이제 이 추석이죠. 추석의 시작을 이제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음력 8월 10월이죠, 추석이. 네. 자, 신라 시대 때 뭐 그리고 길쌈놀이에서 기원이 됐다고 하는 가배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남북국 시대인데 삼국 시대 다음에 이어지는 시대를 말합니다. 이때는 이제 통일신라와 발해가 있습니다. 아까 우리 신라를 배웠죠? 신라인데 이 신라가 세 나라를 통일을 해서 통일신라라고 부릅니다. 자, 먼저 통일신라부터 볼 텐데요. 신라의 삼국통일, 그러니까 고구려 백제를 통일한 나라가 신라입니다. 그러니까 당, 중국에 있던 그 시대의 나라 이름이 당인데 당과 연합해서 먼저 백제를 멸망시키고 고구려를 멸망시킵니다. 그리고 당이 한반도를 차지하려고 했지만 전쟁을 통해서 신라가 당을 몰아내고 삼국을 통일하게 되는 겁니다. 한반도의 주인이 신라가 되는 거죠.
자, 그때 이제 유명한 사람들이죠. 김유신은 화랑 출신으로 당나라를 몰아내고 삼국통일에 큰 역할을 한 인물입니다. 장군이죠. 그리고 문무왕은 그 당시에 왕으로 삼국통일을 완성한 왕으로 유명한 왕입니다. 그리고 장보고라는 인물이 있는데 이 인물은 장군입니다. 그 완도라는 섬에 청해진을 짓고 수군을 이제 훈련시켜서 해적들을 이제 무찌른 사람이죠. 그 당나라와 일본과의 무역을 주도한 사람입니다. 네, 그리고 주요 문화재로는 불국사 3층 석탑, 뭐 다보탑, 석굴암 이때 만든 겁니다. 석굴암과 다보탑 이런 것들이 있죠. 불국사도 통일신라의 문화재라고 보시면 되겠죠. 다음은 발해입니다. 발해는 이제 통일신라와 함께 남북국 시대를 이제 이끈 나라입니다. 두 나라니까. 네. 자, 발해 건국은 대조영이라는 사람이 했고, 고구려가 멸망한 다음에 나온 사람들, 그 유민들과 함께, 그리고 말가족의 무리와 함께 이제 나라를 이제 만들었습니다. 자, 해동성국이라고 또 불렀는데, 이제 가장 넓었던 시기에는 고구려의 옛 땅을 대부분 되찾아서 중국에서 불렀던 이름으로 바다 동쪽의 큰 나라라는 뜻으로 해동성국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때 발해라는 나라를. 그리고 발해의 문화는 대부분 이제 고구려를 이제 따라서 씩씩하고 독창적인 문화를 발전시켰습니다. 그래서 이제 발해의 석등과 기와가 유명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이 삼국시대, 백제, 고구려, 신라의 시대를 받고 남북국 시대, 통일신라와 발해에 대한 내용도 같이 알아봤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 그 문제도 같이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